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롯데 선발진에 대한 중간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기억하기도 싫은 이천십구 년 이야기를 잠깐 하면요. 이천십구 년 롯데 투수진은 정말 많은 부분에서 최악이었는데요. 특히 팬들의 뒷목을 잡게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마운드 위에서 경기 템포 질질 늘어지게 만드는 볼넷 허용, 이른바 볼질이라고 하는 거를 너무 많이 했다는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 이닝당 볼넷 허용이 리그 최악이었고, 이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닝당 투구수도 많아지고 볼카운트 밀리다가 억지로 스트라이크 넣으면서 피안타도 엄청나게 맞았습니다. 볼넷 많고 안타 많이 맞으니 이닝당 주자 허용도 당연히 리그 최악이었고, 이러다 보니 실점이 많고 그냥 악순환이었습니다. 이런 걸 한마디로 요약하면 노답이라고 하죠. 이런 노답 투수진이었던 롯데가 이번 시즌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흘렀는데, 어, 어찌 보면 환골탈태를 했습니다. 구 이닝당 볼넷 허용, 이닝당 투구수, 피안타율, 이닝당 주자 허용까지 모두 최상위권에 있습니다. 대체 롯데 투수진은 한 시즌 만에 어떻게 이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을까요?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이 수비의 변화입니다. 이천십구 년 리그 최다 실책팀이었던 롯데가 이번 시즌 리그 최소 실책 이 위에 오를 정도로 수비가 안정되면서 투수들의 어깨를 가볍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말썽이던 포수 쪽은 어떨까요? 작년보다는 조금 나아졌다곤 하지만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여전히 리그 최하위권입니다. 그래도 구 이닝당 폭투 포율이 작년에 비해서 나아졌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둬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투수들은 상당히 안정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 롯데 투수들 자체가 작년에 비해서 스트라이크 존 공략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작년 롯데 투수들의 스트라이크 비율은 육십이 퍼센트로 리그 최하위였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육십삼 점 삼 퍼센트로 리그 오 위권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피하지 않고 적극적인 스트라이크 존 공략을 하고 있다는 것도 투수진 성적 개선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즌 롯데 투수진이 나름 괜찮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이번 칠월달 들어서는 롯데 투수진의 평균 자책점을 보시면 리그 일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투수진의 페이스는 점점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성적을 만든 중심에는 선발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타자들의 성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어도 칠월에 롯데는 타자가 아니라 투수의 팀입니다. 선발진의 면면을 한번 보실까요? 이천십구 년 롯데 선발진과 이천이십 년 롯데 선발진의 성적 비교입니다.
승패는 제외하고 경기당 이닝 소화와 평균 자책점만 비교했습니다. 일 선발은 레일리가 스트레일리로 바뀌면서 몇 단계 이상, 그 이상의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것은 다 아실 거예요. 최근 두 경기에서 십오 이닝의 무실점입니다. 그저 갓이고 그저 빛입니다. 이 선발은 작년 톰슨과 다익손에서 올해 샘슨으로 바뀌었는데, 아, 여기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가격리로 인해서 지각 합류를 한 여파인지 모르겠지만 애당초 일 선발이라고 생각했던 샘슨이 이 정도의 성적을 하고 있으니 그렇게 뭔가 손발이 맞는 듯한 느낌은 아닙니다. 남은 시즌 샘슨의 각성 여부도 팀에게는 정말 큰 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의 선발들 한번 볼까요? 이천십구 년 삼 선발은 장시환이었는데, 어, 장시환은 잠시 후에 자세히 거론하기로 하고요. 서준원은 데뷔 시즌에 비해서 확실하게 step up을 했습니다. 작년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박세웅인데요. 샘슨과 마찬가지로 시즌 전의 기대에는 못 미치고 있어요. 다만 칠월 달에는 샘슨과 달리 십일 이닝에서 삼 자책점으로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이오로 나아졌다는 것에 앞으로 기대를 많이 걸어볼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앞서 잠깐 미뤄뒀던 장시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장시환은 올해 노경은으로 대체가 되었는데요. 다음 표를 보시죠. 이천이십 년 장시환과 노경은의 성적 비교입니다. 저는 두 선수의 성적 비교표를 작성하면서 장시환이 조금 더 어리고, 음, 조금은 더 강한 공을 던지긴 한다. 그렇지만 베테랑 노경은이 경기를 조금 더 편하게 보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세부 지표를 보시면 특히 구 이닝당 볼넷을 보세요. 노경은은 장시환의 절반도 안 됩니다. 장시환은 여전히 볼넷이 엄청나게 많죠. 볼넷 많이 내줘도 삼진 많이 잡으니까 괜찮다? 설마 이렇게 생각하실 롯데 팬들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 재밌는 건 이번 시즌 장시환은 노경은보다 득점 지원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장시환 등판 시 승률은 겨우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데 노경은이 등판 시 팀 승률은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정도 세부 지표라면 장시환을 노경은으로 대체한 선택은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장시환을 내주면서 데려온 지성준이 아, 그런 일로 인해서 전력외가 돼버린 건 두고두고 억울할 만하지만 음, 노경은 자체는 괜찮은 활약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현재 롯데 선발진은 잘 굴러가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투수는 많을수록 좋죠. 선발도 많을수록 좋고요. 그래서 퓨처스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롯데 선발진에 새롭게 힘을 넣어줄 만한 투수가 있는지 보려고요. 최근 롯데 퓨처스에서 선발로 나오고 있는 선수는 박종무와 최영환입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도드라지는 성적은, 음, 아닙니다.
이승헌의 경우에는 불의의 부상으로 일단 팀에는 합류는 했긴 했는데 출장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승헌까지 정상적으로 합류를 한다. 그렇게 되면, 어, 현재 시점에서 최대 이 세 명이 앞으로 롯데 선발진에 힘을 보탤 수 있는 자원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내용이 길었는데요. 롯데 투수진, 특히 선발진의 분발이 이어지고 있는 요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타자들만 조금 더 힘을 내준다면 투타 밸런스는 훨씬 더 좋아질 것 같고, 허문회 감독이 얘기했던 팔월 드라이브가, 어, 제대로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